건조함 끝, 수분 충전 가습기 BEST3 추천. 홈플래닛 초음파 가습기 사엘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초음파 방식으로 작동하여 미세한 물 입자를 분사, 쾌적한 습도를 유지해줍니다. 사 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는 최대 십육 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상부 급수 방식으로 물 보충이 간편하며 분무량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자동 정지 기능과 무드 등도 있어 실용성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정말 겨울철 건조함을 해결해줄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오아 듀얼미스트 미니 휴대용 초음파 탁상용 무선가습기입니다. 이 제품은 오백 밀리리터의 대용량 물통을 갖추고 있어 연속 가습 시간은 최대 열 시간에 달합니다. 유에스비 전원 기능이 있어 이동성이 뛰어나며 물 부족 시 알림 기능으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초음파 방식으로 소음이 적어 사무실이나 침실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두 개의 분사구를 통해 강력한 가습 효과를 제공하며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모던하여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오아 듀얼미스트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시프이컴 심플 이 점 오 리터 간편 세척 초음파 가습기입니다. 이 제품은 초음파식으로 작동하여 부드럽고 효율적인 가습을 제공합니다. 이 점 오 리터의 용량 덕분에 한 번의 급수로 최대 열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해요. 특히 상부 급수 방식으로 물 보충이 간편하며 물 부족 알림 기능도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현대적이며 통세척이 가능해 청결 유지도 쉽답니다. 소음은 다소 있지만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수면이나 작업 중에도 큰 방해가 되지 않는 수준이라고 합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겨울철 건조한 날씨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